바울이 하는 변명은 예수입니다. 바울이 이같이 변명함에서 바울의 변명은 예수예요. 내 변명도 예수여야만 합니다.
아멘.
자, 바울보다 율법에 충실한 자가 없었죠?
네.
바울보다 대적자로서 더 높은 자가 없었죠?
네.
본인이 잘 압니다. 내가 복음을 깨닫기 전까지 어떤 자였는지 바울이 잘 알고 있어요, 본인은. 그래서 복음으로 용서 못할 자가 없다는 걸 누구보다도 잘 아는 게 바울이라니까. 바울만 복음을 깨닫게 되면 나도 그래야 된다, 그 말이에요.
아멘.
복음을 깨닫기 전까지 어쩌면 나는 내 의라는, 그래도 나는 저들보다 나라는 이 의에 또 갇혀서 있었던 자였는지 모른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바울이 복음을 깨닫고 내가 가장 크게 돌아선 자야 라고 하는 것처럼 오늘날 복음을 깨달은 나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었으면 가장 악한 자로 남아있었을 수밖에 없었어 라는 고백이 오늘 내 심령 안에서 있어져야만 해요. 하나님은 그 음성 듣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 기도 듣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이 받으시는 기도, 하나님께 상달되는 기도가 되는 거예요. 자, 베스도가 네가 미쳤다라고 하는 건 왜 그러는 거예요? 베스도는 지금 로마인 이방인이죠? 아, 저놈이 죽이다가 죽는 자리로 들어가서 지금 헛소리를 지껄이고 있구나 그런단 말이에요. 바울이 그러죠. 내가 미친 것이 아니요, 25절. 내가 미친 것이 아니고 온전한 말, 참된 말을 하는 것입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자, 온전하고 참된 말이 있다면 어그러지고 거짓된 말도 있겠죠? 자, 우리는 성경은 오직 예수로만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죠? 그러나 어그러지고 거짓된 말은 오직 예수와 더불어, 오직 예수와 더불어 정해진 세 외에 더 받아내는 거예요. 그죠? 정해진 세 외에 더 받아내려 한다고. 자, 출애굽기 30장에 보면 모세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백성의 수요를 계수할 때에 20세 이상 계수에 든 자에게 반세겔을 받으라고 해요. 부자라고 더 내라고 해요?
아니요.
가난하다고 덜 내라고 해요?
아니요.
반세겔 내라고 하죠?
네.
이 반세겔은 성전에 들어가는 자, 하나님의 백성 안에 든 자의 세금을 말해요. 그죠?
네.
이것이 신약으로 넘어오면 어떻게 돼요? 마태복음 17장에 보면 가버나움에서 성전세를 받는 자가 베드로에게 말합니다. 너와 너희 선생은 성전세 안 내느냐? 그러니까 베드로가 가서 예수님께 성전세 어찌할까요? 그러죠?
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그러죠. 네가 지금 바다에 가서 낚시를 해서 가장 먼저 오르는 물고기 입을 열면 한 세겔을 물고 있는 그 한 세겔을 가져다가 너와 나를 위해서 내라고 그러죠. 성전세를.
네.
가버나움 성전에 들어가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야, 바다 가서 낚시해갖고 고기 잡아와. 지금 이 얘기예요? 아니에요. 여기서 나타내는 의미는 아까 모세에게 백성의 수요를 하나님의 백성 안에 든 수요에 든 자는 반세겔을 내라고 했던 것처럼 예수님과 지금 베드로 사이에 가버나움 성에 들어갈 때 성전세 받는 얘기는 천국을 예표로 보여주는 거예요. 너희가 천국에 들어가려면 성전세를 내야 되는데 그 성전세는 반세겔이야. 그 반세겔을 내야 되는데 베드로가 반세겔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께 물어보는 거예요. 성전세를 어찌할까요? 그럼 베드로만? 다른 11 사도들은? 나는. 이 베드로가 나고 다른 사도고 다른 제자고 다 하나님 말씀 받은 자라니까. 그래서 반세겔을 누구에게 받으러 가야 된다고? 예수에게 받으러 가야 된다고. 죽고 살아나신 예수, 바다에서 죽고 살아나신 가장 먼저 오르는 물고기. 물고기 두 마리가 항상 나온다고 그랬죠? 죽고 살아나심. 그걸 물고기 두 마리라고 그래요. 오병이어 칠병이요. 자, 그래서 이 참된 말은 오직 예수로만 성전세를 내. 오직 예수에게 받아서만 성전세를 내는 거야 라고 가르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지금 이 바울이 얘기를 해주고 있는 거예요. 내가 참되고 온전한 말을 하고 있다고.